괴남.
내가 어렸을 때 일이다. 명절에 큰 집에서는 제사를 드렸고 나는 제사를 드리는 것이 너무나도 싫었다. 형편이 좋은 것도 아닌데 비싼 고기야 생선 등 많은 음식 재료를 사서 제사 음식을 해야 하는 엄마와 큰엄마가 불쌍했다. 제사상에 음식을 두고 향을 펴놓고 절을 하는 것도 싫고 귀찮았다. 제사가 끝나면 제사상에 올라간 음식의 일부를 잘라 마당에 내놓았고 동네 사람들과 방문한 손님들에게 음식을 싸주는 것도 이해가 되지 않았다. 가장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은 살아계실 때 잘하는 모습을 거의 보지 못했다는 것이다. 그날도 불만을 가득 안고 제사에 어쩔 수 없이 참여하고 있었다. 조상님이 들어오시라고 문을 활짝 열고 제사상을 보고 가로로 한 줄로 서서 제사를 드렸다. 음식에 젓가락과 숟가락을 얹고 정종을 따라 향 위에 몇 바퀴 돌리고 상에 올리고 절을 두 번 했다. 절을 하고 고개를 들었는데 사진으로만 봤던 분들이 앉아 계셔서 깜짝 놀랐다. 나는 얼른 주변을 두리번거렸지만 다른 사람들은 보지 못하는 것 같았다. 무릎을 꿇고 앉아 그분들과 눈을 마주치지 않으려고 했다. 아무것도 못 본 것처럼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다른 가족들을 보고 있었다. 수저를 음식에서 다른 음식으로 옮기고 절을 하고 기다리고 이렇게 몇 번을 반복해 제사가 끝나갈 쯤이었다. 갑자기 그분은 얼굴을 만졌고
언제부터 보고 있었어?
나는 그대로 기절을 했고 그날 이후로 제사를 할 때 가족들 몰래 나와 다른 곳으로 도망가 숨어 있었다. 이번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무섭거나 재미있게 들으셨길 바라며 다음 이야기로 만나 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며 다음 이야기까지 무사하세요.